안녕하십니까. 살아있는 인생 이규호의 사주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인공은 당시 50세 된 남성이고요. 계묘일주를 갖고 있는 분입니다. 이분이 어떤 사연을 갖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청한 사람은 고교동창입니다. 학창시절에 재주와 끼도 많았고 밝은 성격의 친구로 기억하는데 졸업 30주년 행사에서 반갑게 만났는데 사연도 많고 사주명리에 관심도 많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으며 카페 운영 전 종이인형에 관련 박사학위 소지자로 전국순회 전시회도 했고 현재도 소수이긴 하나 지도도 한다 합니다. 글도 잘 쓰고 예술적인 감각이 있어 아침마당 TV에도 출연했었고 사귀던 여성과 전국 노래자랑에서 최우수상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인지 사귀었던 여성이 수녀가 된 후 아직 미혼으로 배우자를 만날 수 있을지 고민과 외로움에서 벗어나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을지 궁금해합니다. 운영하는 카페도 업종전환을 해야 할지 궁금하다고 합니다. 선생님의 명쾌하신 풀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친구분이 신청을 하셨는데요. 이분이 무신년 정사월 계묘일 무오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이 하나, 화기운이 셋, 토기운이 둘, 금기운이 하나, 수기운이 하나 이렇게 오행은 다 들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화기운이 강하죠. 여자와 돈을 나타내는 화기운이 월지 포함해서 3개로 강합니다. 그리고 일간인 계수가 한쪽으로는 정계충이 되고 한쪽으로는 무계합이 되는데요. 이 무계합이 되는 것도 생성된 오행이 화기운입니다. 이 합 자체는 그렇게 좋지 않다고 말씀, 긍정적인 면보다는 부정적인 면이 <coughs> 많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는 재성운이 워낙 강하니까 재성운이 강한 남자들을 보면 사람들이 좀 재밌고 재치가 있고 이런 면이 있고요. 그리고 재물 취득이라는 면에서 봤을 때에는 어느 정도 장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분이 지금 신약한 사주니까 금기운하고 수기운이 용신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금기운하고 수기운이 들어올 때 좀 유리하게 진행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다만 이 계묘일주에서 묘가 배우자궁인데 유금이 들어올 때 묘유충이 되잖아요. 신금이 들어올 때 묘신원진살이 형성이 되고요. 그래서 유금과 신금이 들어올 때는 좀 불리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의 구성을 보면 지지의 구성을 보면 도화살이 두 개 있고 역마살이 두 개 있는데요. 월지 포함해서 두 개가 역마살이니까 역마살이 가장 강하다고 볼 수 있고, 사화하고 신금이 있으면 인목이 들어올 때 인신사 삼형살이 형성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지금 여자를 나타내는 화기운이 대단히 강하면서 하나는 정계충으로 깨지고 있어요. 그리고 하시는 일이 그 카페도 운영하고 있고 종이인형에 관련돼서 이제 박사학위 소지자로 그 사람들을 지도도 하고, 그러니까 종이인형 같은 경우는 되게 여성들이 많이 배우겠죠. 그래서 주위에 여자가 많을 것이라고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귀던 애인이 수녀가 됐다고 했는데요. 그 수녀가 된 애인은 이 정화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사귀던 여자가 한 명이 떠났고 그 이후에도 여자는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결혼을 안 했을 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 일단 화기운이 들어오면 안 좋죠. 이 사주는 화기운이 너무 강합니다. 그리고 내 힘을 빼는 목기운이 들어올 때 안 좋습니다. 그런데 화기운하고 목기운이 잘 안 들어오죠. 어렸을 때부터 봤을 때에도 잘 안 들어오고요. 그리고 80이 돼야 이제 천간의 화기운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목기운도 60이 돼야 이제 천간의 목기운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여러 가지 점에서 봤을 때 이 화기운과 목기운이, 그 기신인 화기운과 목기운이 잘 안 들어오고 용신인 금기운하고 수기운이 내 전성기에 해당하는 20대, 30대, 40대, 50대 이럴 때 들어온단 말이에요. 사람이 이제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기, 이때에 용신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 사주는 비교적 괜찮은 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사람이 결혼을 한다는 것은 20대 아니면 30대에 할 게 아니에요. 근데 이분이 20대 경신대운의 묘신원진살, 30대 신유대운의 묘유충, 이렇게 되면서 배우자운이 모두 깨지고 있습니다. 20대, 30대에 배우자운이 안 좋으면은요, 혼자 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것은 여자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많다는 것과 별개의 문제예요. 사람이 여자가 많아도 결혼을 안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 많죠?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여자가 많은데 지금 20대, 30대 운이 이성운이 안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성운만 안 좋고 20대 같은 경우에는 뭐 금기운 자체가 용신운이니까 다른 면에 있어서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30대 같은 경우에는 그 식신상관운이 깨지기 때문에 건강관리도 좀 해야 된다고 볼 수 있지만, 그 용신인 금기운이 강하게 들어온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면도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40대 같은 경우에는요, 묘술합이 되거든요. 그러면서 화기운을 생성하니까 이 지지가 기신인 화기운을 생성한다는 점에서 40대 임술대운은 그렇게 좋기만 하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제 50세 정유년이 지나고 이제 그 다음부터 계해대운이 시작이 되는데요. 이 계해대운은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천간지지가 모두 수기운만 들어오고 있어요. 용신인 수기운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해묘미 반합이 되면서 이 안에 목기운도 좀 생성이 되긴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천간지지 수기운만 들어오는 이 50대는 이 남자분에게는 상당히 괜찮은 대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특히 신약한 입장에서 내가 재성운이 이렇게 많은데 나를 강하게 해주는 금기운과 수기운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것은 내가 재성운을 다 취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재성운이라는 건 남자한테 돈하고 여자를 나타내니까 재물취득에도 유리하고, 그리고 재물취득에 유리하다는 것은 내가 하는 일이 잘 풀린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도 만날 수 있다, 이렇게 봐야겠죠. 60대가 갑자대운인데요. 갑자대운도 괜찮죠? 지지의 자수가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이제 70이 되기 전까지 50대, 60대가 용신대운에 해당이 된다는 점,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이 남자분의 앞날은 대단히 밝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주 구성으로 봤을 때에도 시주의 오화가 들어있거든요. 시주라는 것은 노년기를 나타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년 이후를 나타내는데 이때에 여자를 나타내는 오화가 딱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돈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대운의 흐름이라든가 사주의 구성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이분이 지금까지 그 혼자 살아온 거, 이것은 좀 아쉽지만 이 중년 지나서 이제 노년기까지 봤을 때 운의 흐름은 대단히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남자분이고요. 현재 미혼으로 살고 있는 계묘일주 남성의 사주를 분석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